뉴욕 증시는 이십오일 미국의 작년 사 분기 국내 총생산 성장률이 예상보다 강했다는 소식에 상승세로 마쳤습니다. 다우존스는 삼만 팔천 대에 재진입했고 S&P 오백은 사상 최고치입니다. 다우존스는 이날 전일보다 영 점 육사 퍼센트 오른 삼만 팔천사십구 점 일삼으로 거래를 마감했습니다. 사흘 만에 삼만 팔천 대를 회복했습니다. 나스닥은 영 점 일팔 퍼센트 상승한 만 오천오백십 점 오공으로 마쳤습니다. S&P 오백은 전일보다 영 점 오삼 퍼센트 상승한 사천팔백구십사 점 일육으로 장을 마쳐 종가 기준으로 사상 최고치를 기록했습니다. stocktv 동영상은 참고용이며 투자자에 대해 어떠한 책임도 지지 않습니다.